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4월 3일 무적고수와 함께하는 돈되는 차트 종목 상승 추세 전환 종목을 찾아라 라는 제목으로 약 한 달간 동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지나온 동영상들을 보시고 하락의 끝자락은 어디인가? 하락의 끝자락이라고 해서 진입하는 것이 아니고 상승 추세 전환 중인 종목 또는 상승 추세가 전환이 확인된 종목에 대해서 매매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보다 더 한 단계 이제 나아가서 급등주라 하면 장중에 시가 대비 종가가 8% 이상 상승한 종목을 말합니다. 무적고수 기준은 15% 이상 상승한 종목입니다. 그러면은 변동폭이 크고 먹을 수 있는 부분이 많은 급등주를 매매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매매 기준봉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매매 기준봉만 찾는다고 그러면은 85%는 해결이 됐습니다. 그럼 나머지 25%는 선을 그어가지고 그 선에 터치를 한다든지 지지를, 즉 눌림을 확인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매수를 진행해야 되겠다고 하는 시점에 마음 편하게 진입을 하고 스윙으로 기다리면 됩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분명히 진입을 할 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느 시점에서 손절을 할 것인지 생각이 되었다면은 스탑 로스를 걸어두시든 아니면은 장중에 대응을 하시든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판단하면 됩니다. 월요일부터 실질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무적고수가 장 시작하고 실시간 카톡방에서 진입 라인, 그 다음 눌림 등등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언급한 종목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본 종목들은 상승장보다 하락장이 더욱 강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지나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종목이 있는가 한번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종목이 있지만은 무적고수가 식별된 종목은 음봉 12개 종목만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양봉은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양봉도 해당되는 종목이 있지만은 그것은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하면은 매수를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종목은 장중에 카톡방에서 리딩 해드리겠습니다. 중앙에너지 보시면은 일봉도 이평선 없고 무적 32평, 이평선이 없죠. 차트를 많이 보다 보면은 이평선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썩 보면은 아, 어느 정도 되겠다, 이평선이 어디에 있겠다, 본 종가가 어디에 위치할 수 있겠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직 숙달이 안 되신 분들은 이평선을 입력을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앙에너비 전일 양봉이 15% 이상 상승, <clears throat> 매매 기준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매매 기준봉 중간선이 강 지지자리, 지지라인입니다. 그 다음 상단 약 지지라인. 그럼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하단을 이탈했죠. 아, 상단을 이탈했습니다. 그럼 어디가 지지라인이 되겠습니까? 요 중간선이 지지라인이 되겠죠. 30분봉을 보니까 무적 32평입니다. 8% 이상입니다. 30분봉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상단 지지라인 이탈, 중간선에 터치를 하고 상승을 했습니다. 장막판에. 이게 중간선이 8530일 겁니다. 여러분들 그 카톡방에 올려드렸습니다. 내일 정리하겠습니다. 월요일 만일 이 종목이 대응하는 방법입니다. 이 종목이 중간선을 터치를 하면은 1차 매수자리, 그 다음 하단선 약 지지라인입니다. 여기를 터치하면은 2차 매수자리. 예를 들어 시가가 이탈한다. 그러면은 손절이 되겠죠. 그 다음 상승은 장대 양봉으로 갈 때 상승은 상승격으로 출발하면은 요 상단 라인선을 돌파를 하면은 이 라인이 매수 자리가 됩니다.
30분 봉이 지지와 저항을 명확하기 때문에 30분 봉상 이렇게 한 봉 캔들이 8% 이상 상승한 종목에 대해서는 이렇게 파란 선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선이 없는 것은 일봉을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 이 선이 있는 것은 30분봉 또는 일봉 중에서 어느 것을 기준할 것인가는 여러분들이 경험적으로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식별을 해야 됩니다. 흥구석유 장중에 말씀드렸을 겁니다. 이 라인 상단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디가 됩니까? 어제 장대 양봉의 상단선이 기준봉 지지 라인입니다. 그럼 이 선을 터치를 하면은 매수를 하면 되겠죠. 월요일날 뭐 상승갭 아니면은 미끄러지면은 하락을 하면은 이 라인이 매수 라인이 됩니다. 그 다음 더 하락을 한다. 그러면은 중간선이 아주 좋죠. 왜 그런가 하면 242평이 강한 지지선이 있습니다. 로고스바이 매매 기준봉은 3월 27일 봉이 됩니다. 어디를 지지를 받고 있습니까? 딱 보면 241선 같지만은 실제 이 상단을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상단 라인. 그럼 이 상단 라인 이하로 떨어지면은 thank you죠. 그럼 여기에 중간선까지 왔다가 아래꼬리 달고 중간선까지 왔다가 아래꼬리 달았습니다. 그럼 이런 종목은 현재 차트를 딱 보면은 이평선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은 무조건 보면은 5 이평선이 여기에 올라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5 이평선을 여기서 한번 추가를 시켜 보겠습니다. 자, 5 이평선이 똥침을 놓는 형국이 되죠. 그러면은 하락 아니면은 상승을 합니다. 똥침 놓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놀래서 상승을 하겠죠. 이렇게 이평선을 의미 없지만은 캔들을 보면은 아, 이평선이 어디에 위치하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야 됩니다. 복잡하니까 이평선 지우겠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이 차트 흐름이 여기에 3월 5일봉 32평입니다. 3월 5일봉 내에 나오면은 여기에서 또 여기에 상, 중간선, 상단선, 하단선을 기준으로 해서 대응을 하면 됩니다. 여기에 상승을 하면은 어디가 저항선이 되겠습니까? 약저항선, 상단, 그 다음 여기가 강저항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이봉 하단이 저항선이 됩니다.
비츠로셀 매매 기준봉은 3월 24일 봉이 됩니다. 어디 지금 지지를 받고 있습니까? 중간선 지지를 받고 있다가 오늘 중간선을 이탈했죠. 그러면 월요일날 이게 하단선 터치를 하면은 매수 자리가 나옵니다. 그렇지만은 무적고수가 판단할 때는 여기까지 안 오고 월요일 상승 갭으로 출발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5 이평선을 입력시켜 보면은 5 이평선이 하고 이렇게 물려 있을 겁니다. 한번 입력시켜 보겠습니다. 물려 있죠. 5 이평선, 22평선 여기 지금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진행할 때 5 이평선, 22평, 62평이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대유 매매 기준봉이 어디 됐습니까? 이 봉이 되겠죠. 이 봉. 3월 27일 상단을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상단이지만은 242평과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보다 더 명확하게 여기를 봐야 되겠죠. 30분봉, 무적 32평. 여기를 보시면은 중간선, 하단선 지지를 받고 있죠. 하단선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하단으로 하락하면은 다시 올라가고 다시 이탈하면 올라가고, 그러면은 요 선이 매매 기준선이 되겠지만은 지금 현재 요 부분 중간선하고 하단선 사이에 있죠. 그러면은 편안하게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손절은 어떻게 합니까? 하단선, 시가가 하단선 이탈 음봉으로 가면은 손절해버리면 됩니다. 손절 없이 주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서린바이오 아주 좋은 차트입니다. 3월 31일봉 기준봉이죠. 중간선 지지를 받고 있죠. 중간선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중간선에 진입을 못하고 월요일날 상승으로 간다. 그러면은 상단선을 돌파를 하면은 여기 상단선이 매매 매수 자리가 됩니다. 솔트윅스 기준봉은 3월 16일봉 기준봉입니다. 어디를 지지를 받고 있습니까? 이 하단선 지지를 받고 있죠. 지금 현재는 중간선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보다 더 정확한 30분봉 여기 하단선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중간선이, 현재 중간선이 물려 있죠. 그럼 지금 현재는 중간선 지지를 받고 있죠. 그러면은 여기 중간선이 얼마인가 하면은 4580일 겁니다. 이 선이 매수하시면 됩니다. 오늘 무적고수는 중앙에너비 8530, 그 다음에 솔트윅스 4580에 진입을 했습니다. 국일제지. 다시 한번, 이 솔트윅스는 지금 보시면은 캔들이 오래됐죠. 요 지지를 받고 이래 하면서 여기는 약 한 5일선 21, 5, 2평, 22평이 거의 꼬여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5일선, 21선, <clears throat> 여기에 11선까지 포함시키면 5, 10, 21선이 다 수렴을 했을 겁니다. 11선 입력해 보시면은 여기 수렴되어 있을 겁니다. 볼 필요도 없어요. 이평선은. 국일제지 <clears throat> 3월 30일 상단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좋죠. 차트가. 왜 그런가 하면 강력한 지지 저항선인 242평이 밑에 있습니다. 그럼 이런 종목들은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하면은 시가가 242평 이탈하면은 손절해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오면 다시 또 매수하면 되겠죠. 이 종목도 오늘이 상승자리였습니다. 오늘이 상승자리였고 여기 이평선을 입력시키면은 5, 2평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올라와 있죠. 5, 2평 올라와 있습니다. 삼성제약 3월 30일 봉이 기준봉입니다. 그리고 3일 31봉 기준선 상단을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정확한 무적 32평을 보시면은 이 상단선 지지를 받고 있죠. 4075입니다. 이 상단선이. 그럼 상단선 4075 하단으로 떨어지면은 편안하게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선 터치하면은 더욱 좋고 하단선 이탈하면은 손절. 에스맥 3월 31일봉 기준봉입니다. 어디를 지지를 받고 있습니까? 중간선 지지를 받고 있죠. 중간선 지지를 받고 있다가 오늘은 상단선까지 올라갔습니다. 오늘 음봉이지만은 그러면은 월요일날 상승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무적 32평을 보시면은 이 봉의 하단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하단. 중간선 지지를 받고 중간선. 하단에 오면은 아래꼬리, 아래꼬리 30분봉에서 이렇게 아래꼬리를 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는 이 봉의 상단선 하단에 있죠. 그러면은 상승갭으로 이 봉의 상단선을 돌파를 하면은 매수 자리. 오늘 뭐 시외에 산 같다고 그러시던데 찾다가 보면 힘이 있죠. 월요일날 상승 자리에 위치해 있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하나를 더 설명드립니다. 상승갭으로 출발해서 여기 상단선, 여기 까만 선이 있습니다. 이거는 신고가입니다. 연중 신고가. 이 라인을 터치를 하고 올라가면은 현재 여기에 보시면 한 번 올라왔죠. 슈팅을 한 번 줬습니다. 그럼 내일 월요일날 한 번 더, 그 다음 또 한 번 더, 한 세 번 정도 주고, 그 다음 눌림이 오고 다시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엘리어트 파동이 형성이 됩니다. 이와 같은 대표적인 종목이 오늘 남선 알루미늄에서 나왔죠. 남선 알루미늄 아침에 장대 양봉을 갈 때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시가 부근에 추천했습니다. 왜? 오늘이 상승 자리에 위치해 있고 양봉으로 가고 체결 강도가 올라왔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몇 번 올라왔는가 하면은 한 번 올라왔죠. 그 다음 두 번, 세 번, 이렇게 차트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ITX엠투엠 기준봉 3월 30일봉 중간선 볼 것도 없어요. 그냥 중간선 하단으로 가면은 매수하고 기다립니다. 손절은 어떻게 할 것인가? 어디에 오면은 내가 손절할 것인가? 손절하기도 쉽죠. 이 봉의 중간선, 그 다음에 하단 이탈하면은 손절, 상단선을 돌파를 하면은 여기에 중간선에서 매수를 하지 못했다. 그럼 상단 돌파하면은 요 상단선을 매수 걸어두면 됩니다. 그럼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올라왔죠. 한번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다음 또 한 번, 한 번 이렇게 가겠죠. 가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해서 간단 명료하게 좀 무식하죠. 무적고수가 이런 것들이 좀 무식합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의 계좌에 수익을 볼 수 있는 가장 가장 간단하면서도 명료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럼 지지와 저항, 이제부터는 기준봉만 찾으면 되겠죠. 기준봉만 찾으면 85% 해결, 종목 식별은 무적고수가 종목 식별을 해드리고 이 선만 잘 보고 있으면 되겠죠. 이 선을 표시하는 방법은 무적고수 카페에 있습니다. 잘 찾으셔가지고 입력시키면 됩니다. 그러면은 복잡하게 이평선 이런 거 필요도 없습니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평선이 5 이평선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올라와 있어요. 이 올라와 있죠. 5 이평선이. 5 이평선이 똥침을 놓는 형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아무 차트나 많이 보는 게 아니고 무적고수가 식별해드리는 차트 종목을 많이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차트 보는 감각이 생길 것이고 숨 쉬는 것과 같이 매매가 편안해질 겁니다. 여기에 양봉들은 월요일날 장 시작하면은 매수 자리가 나왔을 때 그 매수 자리에서 언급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어떤 종목들을 거래를 할 수 있는가? 오늘 장이 조금 상승장이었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양봉에 매수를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음봉 눌림에 매수를 하고 기다리면 됩니다. 손절가 입력시키고 기다리면은 이런 슈팅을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아무 종목이나 하나 해볼까요? 파세코, 키네마스터, 해볼까요? 키네마스터. 관계없습니다. 어느 종목든지 관계없습니다. 자, 키네마스터. 기준봉 여기 이봉 3월 17일봉 <clears throat> 중간선 지지를 받고 상단선을 돌파를 했죠. 상단선을 돌파. 그 다음 슈팅. 그 다음 오늘 다시 여기 보면은 선이 나옵니다. 30분봉 있죠. 30분봉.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 30분봉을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첫 양봉이죠. 시가 부분에 들어갔으면 좋겠지만 뭐 시가 부분 단타 하시는 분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쭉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은 중간선 지지와 저항입니다. 요 하단에서 아래꼬리를 달면은 매수, 내려와서 또 바닥, 여기 지지선, 지지와 저항선, 지지선 여기 나오면은 매수 쭉 올라갔죠. 그 다음 또 다른 종목 하나 볼까요? 어느 종목든지 관계없습니다. 파세코 오늘 많이 갔던 종목 <clears throat> 파세코도 보겠습니다. 파세코, 이거는 242평 하단에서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제외하겠습니다. JMI 한번 볼까요? JMI. 자, JMI 하락하던 종목이 하락을 멈출 수 있는 여기 저항선에 들어왔죠. 그러면은 매매 기준봉이 어디가 되는가 하면은 이 봉이 됩니다. 요 파란 선 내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매매 기준봉은 2월 17일 봉이 됩니다. 중간선 지지를 받고 오늘 슈팅. 그럼 오늘 30분 봉을 한번 볼까요? 4일. 자, 여기가 보겠습니다. 이날이 3월 27일 금요일봉 기준 파란선 안에 들어왔습니다. 안에서 놀고 있습니다. 이 선을 돌파를 해야만이 슈팅이 주겠죠. 그러면 30분봉 내에 상단선, 중간선, 하단선 이걸 기준해서 단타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 설명드린 부분 여러분들이 여러분 차트에서 선을 그어 보시고 또 공부를 하시고 월요일날 장중에 뵙겠습니다. 솔직하게 무적고수가 이렇게 해드린데도 엄한 데에서 딴 종목 보고 그러지 마시고 따라옵니다. 따라오시면은 여러분 수익으로 보답이 될 겁니다. 월요일날 장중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